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제가 왜 스파클을 쓰지 않는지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답변 드리기 굉장히 길어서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백로 대신에 스파클의 비공식 언니인 영사랑 함께하고 있고요. 아마 스파클에 대한 평가는 유저마다 많이 갈릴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유저마다 플레이 성향과 캐릭터 보유 성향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일관된 평가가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스파클이 두 개가 필요한 분들도 계실 것이고 저처럼 스파클을 계정 3개 전부 명전을 해주고도 거의 쓰지 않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각자 이유가 있겠지만 이 영상에서는 제 입장을 설명드리고 절대로 저희 평가가 스파클에 대한 절대적인 평가는 아니니까 그냥 드타가 왜 스파클을 쓰지 않는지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스파클을 잘 쓰지 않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스파클과 딱 어울리는 딜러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저는 다른 무엇보다 이 이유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스파클을 필수로 쓰는 캐릭터가 나온다면 저는 누구보다 더 스파클을 많이 쓰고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애초에 저 같은 성능충이 성능 좋은 캐릭을 안 쓸 리가 없잖아요. 물론 지금도 음월, 아케론, 운니는 스파클을 쓸 수 있죠. 하지만 격파 파티의 완매나 추공 파티의 로빈처럼 하이퍼 캐리 조합에서 스파클이 필수냐라고 하면 저는 필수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이유가 지금의 스파클 평가에 크게 안 좋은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합니다. 음월 얘기야 다음 이유에서 다뤄보기로 하고요. 아케론과 운니로 스파클의 입지를 살펴보자면 아케론과 운니는 둘 다 하이퍼 캐리 기반의 딜러지만 정작 고점 노릴 거면 스파클이 아니라 로빈을 쓰게 되죠. 여기서 바로 제가 스파클을 쓰지 않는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고점 이슈, 스파클은 돌파를 하지 않으면 고점이 높지 않고 변수 창출 능력이 떨어지는 굉장히 정직한 캐릭터라는 장점이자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정직하게 좋다는 건 무난하게 캐릭터를 쓰는 일반적인 유저분들이나 또 지른 만큼 돌파한 만큼 정직하게 강해지기 때문에 과금력이 좋은 분들은 스파클을 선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저같이 명전 수준에서 빌드를 깎고 몸을 비트는 빌드를 좋아하는 유저한테는 이 변수 창출이 어려운 스파클은 그렇게 좋은 캐릭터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로빈은 스파클보다 버프 능력이 더 좋기 때문에 실제로 아케론이나 운니 조합에도 고점 하이퍼 캐리 서폿으로 로빈을 많이 쓰고 있죠. 다만 로빈의 문제점은 분명 고점이 엄청 높은데 로빈 에너지를 채워서 두 번째 필살기를 쓸 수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로빈이 두 번째 필살기를 쓰지 못한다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로빈이 스파클보다 좋을 수가 없죠.
그런데 저같이 빌드를 짜는 유저 입장에서는 로빈 에너지 채우기 힘들다는 게 그렇게까지 큰 페널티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로빈의 에너지를 어떻게든 채울 수 있게 사이클을 찍어 맞출 수 있기 때문이죠. 이건 저뿐만 아니라 스타레일 빌드를 깎는 해외 유저들도 싹 다 마찬가지입니다. 괜히 국내외 영라클 조합이 스파클은 거의 없고 로빈으로 도배되어 있는 게 아니죠. 브로냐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저도 아케론 이도를 쓸 때 스파클이 아닌 브로냐랑 많이 사용하는데 아케론 이도리랑 브로냐 쓰면 스포가 많이 모자라지 않냐? 라는 질문도 많습니다. 뭐 당연히 스포 모자라고 불편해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저도 평소에 아케론 쓸 때는 그냥 스파클이랑 씁니다. 그런데 아케론으로 빌드를 짤 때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브로냐는 체급은 낮지만 변수 창출 능력이 굉장히 좋아서 고점으로 따지면 끝도 없는 변수 창출이 가능한 캐릭터예요. 그리고 저같이 빌드를 짜는 분들은 스포가 모자라면 스포가 모자라지 않게 빌드를 짤 수 있는 능력이 있죠. 한마디로 로빈 에너지 이슈와 마찬가지로 브로냐의 스포 이슈는 빌드를 짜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그렇게까지 큰 페널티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이 두 번째 이유가 스파클 평가가 크게 갈리는 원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스파클처럼 정직한 캐릭터에 대한 평가, 그냥 게임을 편하게 즐기는 분들이나 돌파하시는 분들은 선호할 수 있는 캐릭이지만 뭐 빌드를 짜는 특정 고인물들, 저처럼 명전 영라클이나 아니면 뭐 정말 만점을 누르시는 고인물도 마찬가지로 빌드 짤 때 스파클은 그렇게 좋은 캐릭터가 아니라는 겁니다. 뭐 정답이란 건 없으니까 이 부분은 그냥 드타가 스파클을 선호하지 않는 이유 정도로만 설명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저마다 플레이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스파클에 대한 절대적인 평가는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스파클을 잘 쓰지 않는 세 번째 이유, 이 얘기는 어제 음월 영상에서 스파클을 쓰지 않았던 이유랑 같이 설명해 보겠습니다. 스파클은 음월 전용 서포급으로 나왔고 음월과 스파클의 시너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왜 스파클 쓰지 않았냐? 제가 볼 때 현재 스타레일의 메타가 스파클과는 정반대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스파클을 못 쓰게 할까? 라고 궁리를 하는 것처럼 모든 메타가 스파클과 반대로 돌아가고 있어요. 단적인 예가 바로 이 종말의 환영이죠. 종말의 환영은 격파 접대로 만들어진 콘텐츠인데 스파클을 쓰는 게 굉장히 불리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보통 종말에서 격파를 했을 때 보너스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스포를 가득 채워주거나, 두 번째는 필살기를 채워주거나, 세 번째는 아군 전체 턴을 다 담궈줍니다. 이 세 개의 보너스 중에서 두 개씩 묶어 나온다 보시면 되고, 이번 종말은 스포 회복하고 필살기 충전이 있죠.
자, 지금 이게 문제입니다. 이번 종말에서 스파클은 이 두 개의 보너스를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스포는 보너스로 다 채워주는데 스파클의 필살기를 한 번 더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어차피 이 많은 스포를 다 쓸 수 있는 캐릭은 존재하지가 않기 때문에 캐릭터 스킬이 두 개인 게임에서 스파클의 필살기가 아예 쓸모없는 필살기가 돼버렸죠. 뭐 이번 없지만 아군 전체의 턴 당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나마 딜러가 보스를 격파하면 딜러 턴이 먼저 오면서 스파클 다시 당길 수 있는데 딜러 턴 다음에 격파가 돼서 스파클 턴이 먼저 와버리면 스파클의 턴 당기기는 아무런 의미 없는 스킬이 되어버리는 거죠. 결과적으로 파티 전체가 턴이 당겨지는 보너스에서도 딜러가 격파를 못한다면 스파클이나 딜러의 턴 하나가 없어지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 스파클의 행동 게이지 50% value가 굉장히 낮아진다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로빈은 스킬 포인트가 회복되고 필살기가 차면 말도 안 되게 성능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 같은 접대라도 스파클과 로빈이 받아먹을 수 있는 그런 성능이 다르다라는 점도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뜩이나 정직한 스파클인데 필살기랑 스포 장점마저 종말에 환영해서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스포가 부족한 음월마저도 스파클을 빼고 로빈을 쓸 수 있게 된 거죠. 또 격파 접대는 혼돈과 허구에서도 계속되고 있죠. 혼돈 전반 삼형제는 격파가 안 되면 딜이 안 박히고 허구는 격파를 해야 와류가 발동이 되죠. 그래서 음월도 스파클 빼고 격파를 의해 완매 넣는 게 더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지금 열려있는 이 혼돈, 허구, 종말 3대 컨텐츠에서 음월도 스파클 빼고 완매 쓰는 게 더 좋긴 해요. 적어도 지금은 말이죠. 그만큼 요즘 메타에서 격파 접대가 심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또 격파 접대도 그렇고 요즘 스타레일이 투딜러 메타가 대세고 또 탱커와 힐러가 어느 정도의 공격 능력을 갖추다 보니까 단일 버프만 주는 스파클보다 파티 전체 버프를 주는 로빈을 좀 더 선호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즘 나오는 최신 캐릭터들은 스킬 포인트를 거의 쓰지 않아서 스파클의 장점을 살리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면 최신 캐릭터들은 스포를 많이 쓰면 그냥 그것부터 하자로 취급해서 요즘은 스포 많이 써봤자 한 3턴에 한 개 정도밖에 안 쓰죠. 어벤츄린 같은 캐릭은 스포를 거의 안 쓰다시피 하고 또 시뮬레이션이나 종말 등 다양한 접대로 스포를 퍼주는 게임이기 때문에 스포 생산이라는 스파클 고유의 메리트가 요즘 메타에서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이지 않은 게 원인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스타레일이 오픈 초때처럼 스포가 부족한 메타가 돌아온다면 모를까, 지금 시점에서는 글쎄요, 스포를 음월처럼 많이 쓰는 딜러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이 최신 캐릭터가 스포를 많이 쓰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잘 되지는 않네요. 뭐 그런 딜러가 나오긴 하겠지만 뭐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왜 요즘 스파클을 쓰지 않는지 말씀드려봤는데 아마 공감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당연히 공감되지 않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마 저한테 왜 스파클 쓰지 않는지, 스파클이 퇴물인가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한테는 나름 긍정적인 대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파클이 퇴물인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선호하지 않는 것이다. 딱히 빌드를 깎는 유저가 아니라면 스파클이 여전히 좋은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현재 스타레일은 스파클이란 또 지속피해 조합에 대한 대우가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나마 이번에 스파클은 루샤카나 사제 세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보완해 주려고 노력한 흔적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완매나 로빈처럼 스파클을 쓰는 메타 딜러가 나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 역시 매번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스파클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전캐릭 유저지만 저도 스파클 3계정 보유 유저로서 똑같은 아쉬운 입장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스파클 화이팅! 너는 잘못이 없어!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